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방송 시작하죠. 그 오늘 장이 내려왔는데 방송 같은 데서는 아 그래도 막 지표되면서 희망이 있다. 미국에서도 천조 부양책을 한다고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희망이 없다. 단기적으로는 지난주부터 아 언제 많이 팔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언제 던지지 언제 던지지. 근데 오늘 장이 이제 급락하면서 어쨌든 장 일 점 육 퍼센트 빠졌는데, 그러면은 제가 봤어요. 그 누가 팔고 있느냐, 누가 먼저 던지기 시작했느냐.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죠.
그쵸. 오늘도 이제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던졌는데 금액을 보면은 기관이 더 많이 팔았어요.
그죠. 그죠.
네, 최근에 증권사에서 막 리서치 센터장님들 나와서 죄다 삼천 간다 막 이랬지만은 택도 없는 그런 결과 나왔죠. 그래서 인생 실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물리면은 정말 잘못하다가는 한두 달은 충분히 고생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상태면은 저 종목, 제 종목들도 지금 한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인 것들 일단 좀 일부 정리하고, 그럼 좀 많이 내일 더 떨어지고 하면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그래도 잘라야 될 거예요. 그래서 좀 한 삼 일 또 정리하고 더 밀려서 마이너스 칠, 팔 퍼센트 정리를 해야지, 잘못하다가는 올해 장 초반에 너무 호되게 당해가지고 정리한 쪽으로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요지는 좀 이렇고, 오늘 신규 상장주 중에서 프리시전 바이오라고 해가지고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어요.
네네. 네.
일단 저도 오늘 들어갔거든요. 내일도 하나 이제 지놈앤 컴퍼니라고 있는데 한번 해보시면은 이게 따상을 갔어요. 따상이라고 하면은 이제 공모가 대비 더블 플러스 삼십 퍼센트를 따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공모가가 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게 이만 오천 원으로 이제 공시호가 때 아침에 아홉 시 시작을 하고 가격대 높으면 브이아이가 바로 걸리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브이아이가 아홉 시 이 분까지 걸리기 때문에 그때 보통 최고가 주문을 내면은 이제 빠르게 체결이 돼요. 삼만 오백 원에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상한가로 물론 중간중간에 좀 이제 상한가 풀리기도 하고 약간 위기는 있었지만은 마감해서, 요새 좀 공모주 패턴이 약간 이래요. 최근에 신규 패턴.
음,
첫째 날, 둘째 날 이제 내리다가 셋째 날부터 오르는 패턴이 많이 갔다가, 이거 말고 알체란가 있거든요. 걔부터 걔, 걔는 따상상이에요. 그 상태였는데 지금 분위기가 계속 잘 이어갈 것 같아요.
음,
내일 삼십 퍼센트만 장초반 매도하고 나머지 좀 지켜보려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놈앤 컴퍼니라고 해가지고 마이크로바이옴 업체 내일 상장해요.
네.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넘어오고 공모가 사만 원인데 현재 코넥스에서 구만 이백 원에 거래. 그래서 어쨌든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공략해볼 만한데 얘와 관련돼가지고 오늘 관련된 종목이 두 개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동구바이오제약이랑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인데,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는 얘네한테 삼십억을 부-, 투자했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지분율을 아마 십삼 퍼센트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 이제 관련주로 같이 움직일 거긴 한데, 조금 의외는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상한가를 갖고, 그래서 삼만까지 갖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최근에 이제 고점 찍은 다음에 좀 흐르고 있어서 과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내일 반등할 수 있을까, 이게 조금 의문이긴 해요.
네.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은 피부과 쪽에서 일 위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지금 매물대가 막 돌파 매물대이자 이제 고점 매물대이자 지금 많이 장이 꼬라 박으면은 좀 그런 부담감이 있긴 한데, 그 베팅 해보기 나쁘진 않다. 전 동구바이오제약이랑 지놈앤 컴퍼니를 좀 들고 있어서 좀 내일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오늘 특징주로는 이제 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삼성생명이랑 삼성물산이 이제 상속 이슈가 해결된다, 해소된다고 하면서 올랐거든요. 그 크게 보면은 삼성생명, 삼성물산은 그냥 조금씩 매수해도 가격을 떠나서 무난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음,
제가 그 오늘 크게 봤을 때 과연 이게 장이 폭락을 하면 이 와중에도 외국인이랑 기관이 뭐 사느냐 그걸 좀 장 끝날 때 그게 좀 궁금해서 이제 봤는데, 결론적으로는 둘 다 외국인 기관 둘 다 삼성생명, 삼성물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순매수 많고 매도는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그쪽을 이제 매도, 매도를 치고, 그럼 내일 장을 외국인 기관 또 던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리고 지금 장이 조금 약간 막장으로 가는 것 같은 게 엘컴텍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네.
엘컴텍이 얘네 아마 금 관련주인데 보통 금광 같은 걸 가지고 있나 해가지고 금값이 오르면 오른 애들이에요. 장이 약간 막장으로 할 때 내가 반등한 게 있어서 오늘 이제 한동안 쭉 횡보하다가 반등을 줬어요.
네네.
내일 좀 특징주로 잡을만 하고, 그리고 특징주 중에 까뮤 이엔씨가 이제 건설주인데 안철수 테마주 관련해가지고 예, 어제도 상한가를 가고 오늘도 갔다가 뭐 이십 분 넘고 하다가 막 반이 좀 밀렸는데, 근데 저도 처음에 얘를 어제 봤을 때도 아 너무 비싸다 생각했는데 오늘 또 가니까 욕심이 나는 거예요.
오늘 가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사볼까 해서 한 삼만 원어치 샀나? 샀다가 <laughs> 제대로 물려가지고 결국에는 한 장도 안 좋고 하니까 한 절반은 오백 조는 절반에 털고 내일도 밀리면 또 절반 털고 그냥 마무리 하려고요.
네네.
이건 좀 너무 욕심이 가했던 것 같아요. 단타로 들어왔다가 망했어 망했어. 그리고 저희 특징주로는 한익스프레스라고 물류회사 있잖아요.
네, 물류회사에.
예, 하나 쪽이에요.
네.
근데 공정위에서 과징금을 칠십억을 맞았대요.
음,
공정거래에서 어긋나가지고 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이 회사 시총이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과징금이 나왔으면은 올해 일시적으로 당기순이익 잡손실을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항소를 떠나가지고 실적이 이미 당기순이익 꺾여서 안 좋다.
그쵸.
지금 차트도 무너졌어요.
음,
차트도 안 좋아서 얘네는 끝났고, 오늘 좀 이제 봤던 것 중에 계양전기라고, 계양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동 드릴이나 뭐 그런 거 있어요.
네네.
만드는데 이게 이틀 전에 급등한 다음에 아 지금은 가는 건가 해서 좀 관심 있게 봤어요. 어제 또 가더라고요. 좀 약간 혹했어요, 이 가격대가. 했는데 사실은 어제 들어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이게 차트 보시면 어제 많이 들어왔을 거거든요. 차트상 유성, 유성형 모형을 나는데 고점까지 갔다가 이제 급격히 하락하고 오늘은 이제 어제 하락한 만큼 더 하락을 한 주식인데, 이게 우리 개인 투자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
네네.
왜냐면은 이제 오랫동안 횡보하다가 돌파하는 걸 생각하고 딱 이틀 전에 들어가기가 정말 쉽거든요.
그죠.
그리고 다음날 추격 매수하기도 쉬워요.
그죠.
그리고 물타기도 쉽고. 그러다가 오늘서 무너지면은 엄청 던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만약 이걸 손댄다고 하면은 가장 그냥 무난한 방법은 추격 매수한 물량이 다 나와야 그 다음에 반등하기 때문에 음봉이 한 다섯 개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오늘부터 포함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면 다음 주 나오면은 내년이 넘어가잖아요.
다음 주도, 그죠.
그렇죠. 그래서 거의 내년에 봐야 된다. 중간에 들어가면 좀 위험해요. 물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그죠.
다들 매도하겠죠.
예, 지난주에 그냥 저희가 그 지식산업센터를 좀 봤잖아요.
네네.
지식산업센터라고 해가지고 아파트형 공장에서 좀 김포 쪽을 좀 보고 왔었는데, 제가 그거 보면서 드는 생각이 지식산업센터를 요새 많이 지어요. 이게 많이 짓는 이유는 신도시가 많아지니까 자급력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지식산업센터를 짓고 기업 입주를 받는 건데, 사실 지식산업센터를 직접적으로 투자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네.
거기를 우리가 그 몇억 되는 거를 분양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사실 공시 채워질까, 그건 또 쉬운 게 아니고, 거기 판매 목적 자체가 실제로 거기서 사업하실 분들만 이게 모집하는 거라서, 누군가 거기를 거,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짓는다는 거 자체는 거기에 대해서 건설사라든지 전기업체라든지 거기에다 피에프 대출을 해주는 업체라든지 먼저 어쨌든 이득을 보는 데가 있거든요.
그렇죠.
최근에 우후죽순으로 이제 급격하게 지식산업센터가 늘어나는데, 포인트로 광명전기가 괜찮습니다.
광명전기. 네.
광명전기가 이제 오래된 이제 전기 쪽에 대해서 경력이 한 사오십 년 될 거예요. 오래됐고, 최근에 제가 왜 그러냐면 저희가 간대도 그렇고 옥정도 그렇고,
다 거기서 들어와서 하나 보죠.
맞아요. 광명전기랑 한양증권 컨소시엄에서 같이 들어가요.
음.
세트로 들어가더라고요. 저 나간 그 스터디하는 주식 모임에서 어떤 분이 거기 증권사 다닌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 옥정 쪽에 부동산 했다고 말하니까 자기네 회사에서 거기 투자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딘지 말 안 해줬는데 그분 원래 아이비 쪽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보니까 한양증권이야. 그러니까 한양증권이 도대체 돈을 요새 뭘로 보고 있냐 했더니 요새 증권회사에서 부동산 이제 채용이 되게 많아요.
음. 네네.
그래서 약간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투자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음.
돈으로 다 밀면 되는 거예요.
좀 중장기적으로 발문한 게 내년에 그냥 무난하게 편하게 발만한 게 이제 광명 한양증권, 그리고 비와이씨가 저 디테일하게는 모르는데 이쪽 지식산업센터 투자를 좀 한다고 해요.
음.
자산이 많으니까 하고, 약간 운용 쪽에서 에스케이디앤디 얘도 상장사거든요.
네네.
얘네도 좀 참여를 하고, 제가 그리고 이건 좀 여담인데 그런 생각했어요. 지식산업센터를 입주를 하면은 거기가 업종이 까다롭기 때문에 제한된 업종이 있고 업무 지원 업종이 있어요. 지원 업종 같은 경우에는 뭐 회계법인, 회계사무소, 세무사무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하고 카페에는 못 들어가요. 카페는 못, 못 들어가서 지식산업센터 내 이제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야 그것도 있긴 하거든요.
음. 네네.
그래야 이제 카페를 들어갈 수 있는데 일반적인 그 사업체로는 못 들어가니까 카페 같은 건 좀 그래도 혹시라도 안 되면 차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네.
일반적으로 모든 그냥 평범한 직장인으로만 카페 차리는 거. 그, 네?
차리시게요? 차리시게요?
아, 나중에, 나중에.
음, 그거는.
<laughs> 저 그래가지고 카페 그게 딱 차려놓고 그래서 주식하면서 아메리카노 이거.
자, 헛소리 그만하고 다른 거 하시죠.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레, 아메리카, 아니, 나 그래서 카페 이름을 생각했어요. 카페 이름 뭐 빨간 맛, 파란 맛, 뭐 아메리카노 주포 핸드드립 아메리카.
음. 얼마나 걸릴까요?
<laughs> 망하는데, 아니, 내가 먹으면 그냥 나를 위한 카페를 만들면 되죠.
망하는데. 한 삼 일이면 되나? 그죠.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그 종목 중에 카페 이십사라고 있어요.
네.
그 도메인 사이트거든요. 이름을 좀 특이하게 지었는데, 아, 그런 종목도 있다. 아, 사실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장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일월 달에서 삼월 달에 이제 엄청 떨어질 때 하도 많이 이제 떨어지니까 그래서 다 포기하고 이제 그 쇼미더머니를 봤는데 거기 나온 래퍼 중에 한 구절이 있어요.
네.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내가 좀 자고 일어나도 되냐?
아, 아니, 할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너무, 너무 부끄럽다.
안 할 거면 자고.
너무 부끄럽다. 아, 잠깐만. 너무 부끄럽지만 한다. 너무 부끄럽지만 한다. 한다. 거기서 이제 가사가 우찬아 이제는 울어도 돼. 사실 산타는 없거든. 이건데 아무튼 이게 유명한 랩이에요. 산타는 없다. 이틀 뒤면 이제 크리스마스긴 한데 폭락이다. 희망, 희망은 없음.
이미 인생에 희망도 없으면서 뭔 소리예요?
<laughs> 희망이 없다. 어, 제가 그 유튜브의 부동산의 라이트하우스와 더불어서 폭락론자인데 폭락이다. 이제 실전이기 때문에 어.
연애나 해요, 연애.
<laughs> 야, 방송 마치자. <laughs> 아, 네.
아,
끝내자. <laughs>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드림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